그저 그래, 그런데 왜 혼자 블러드몬을 찍고 있어? <laughs>
그니까. 일로와이.
브레스, 브레스, 직선 브레스.
네, 아유.
아야.
오케이. 방어력 좋아.
바닥, 바닥, 바닥 브레스, 바닥 브레스. 아이씨, 바닥 브레스 깔면은 접근을 못하네. 꼬리 참격, 꼬리 참격.
난가? 나네.
이거 그거다. 그 벽. 벽인 것 같은데 아마?
애가 어디로 갔지? 그러니까 벽인데 안 보여 어디 있는지.
안개
저쪽에 소리 들려.
이쪽인가 보다. 어, 이거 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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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장.
아 씨발 천장이잖아.
천장이었어. 어.
저기 구멍 있다. 앞에 구멍 있다. 앞에 구멍 있다. 달려야 돼.
제발.
아 이거 천장으로 개막할 때도 있구나. 몰랐네. 어, 난 맞는데? 아예 몸에 붙어야 되는구나 얘.
브레스. 반단네.
화염 똥침.
어차할게요.
어, 내가 앞잡한 게 낫지 않았을까?
시산여라 출혈 걸릴 줄 알았.
아, 그거 너가 전기를 넣고 내가 앞잡하려 한 거지.
괜찮을 줄 알아요?
그러니까 앞잡은 두 대밖에 안 되잖아요.
아,
마, 마, 많이 해도 그냥 그 사이 시산으로 친 게 낫지. 아이고 아파라.
분위기랑 그런 거 멋지긴 하다 진짜로. 바닥 브레스. 꼬리 참격, 꼬리 참격.
나다.
난가? 아 예, 오케이.
오씨.
이거 이, 이번에 그거일 것 같다.
메, 메, 메테오 같은 뭐지?
이번에 그거.
아니야, 날아가는 방향을 볼 걸.
놀랍게도 나 지, 나 지금 놀랍게도 노이팀.
어, 얼음, 얼음, 얼음벽 보인다. 얼음벽 보인다.
얼음벽, 얼음벽.
오케이, 보인다 보인다. 오케이.
어, 대박. 나 노이트야. <laughs>
<laughs> 어, 안 되나? 어, 됐네.
아 이거 뒤에 있을 필요가 없고 그냥 근처에만 있으면 되는구나.
아, 근처에만 있어도 되는 거야? 아이, 노이트 실패.
님들 아까 기둥보다 앞에 있었어요.
<laughs>
제가 제 화면에서 볼 때.
꼬리 참격.
오래 참격 나다.
이거 얼음 폭발, 얼음 폭발.
아, 브금이랑 분위기는 멋지다. 포효할 때 딱 그 코러스 나오고 바닥 브레스.
바닥 브레스.
꼬리 참격.
나다. 후.
영양 먹었다 이 녀석. 화염영약.
앞잡인가? 오케이.
오케이. 아, 그 때릴 수가 없다. 장파 때문에. 이거, 씨. 오.
어, 뭐야, 저거 날개짓 하는 거 꼬리 쪽에 있으면 안 맞는다.
어.
이거 얼음 폭발, 얼음 폭발, 이거 얼음 폭발.
아닥게요. 어이 씨발.
꼬리 참격.
나이스. 내가 압착할게.
나, 나 전기 없어요. 그냥 해세요.
이거 표식, 표식할게요. 오케이.
아, 전기 없어? 근데 어쨌든 연타 넣는 게 나아.
어, 뭐야, 어디가?
이거 아세르베테오 같은데 이거 아닌가? 아니네.
아니야, 아니야, 그거, 그거, 그거.
Breath, breath, breath. 아니, 이거 어떻게 피함? <laughs>
얼음, 얼음 폭발, 얼음 폭발.
잘 못 봤나 내가?
꼬리 참격.
과연 똥침!
이거 아치를 계속 저 생존기로 남겨놓고 있었는데 그냥 뒤를 넣을 걸 그랬나봐요.
바닥 브레스, 바닥 브레스.
아, 생존기로?
그러니까 저와 그 이거 아세르메테오 잘못 맞으면 확 훅 가가지고 못 뛰어 그거.
맞긴 하네. 무적시간 있으니까. 커.
예.
아,
어, 의외로 쉽게 깼다, 얘는.
어제 우리가 너무 피곤했었나봐요.
어, 그, 어, 어.
근데 템도 잘 나오기도 했고 뭐 그렇기도 하고.
아이스 메테오도 안 썼음, 애초에.
아, 예, 패턴도 잘 나왔다. 저.
어, 근데 패턴이 잘 나오긴 했어, 이번에 확실히.